유탄 번만, 유탄 번만, 유탄 번만, 유탄 번만, 유탄 번만.
할머니 말은 판자님.
네.
판자님.
네.
유탄 번만. 유탄 번만.
그러니까 할머니가 판자예요.
유탄 번만, 유탄 번만.
나 이거 좋아. 이거 먹고 하고 싶었어.
뭐야?
코 큰 나라에서 조선의 전통놀이를 하냐는데? 당신 꼰대도 아니고 그거 뭐야? 그 도대체 그거?
여기 좀 포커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바지.
포커 할까요, 이거?
뭔 소리야.
미국 정서에 맞게.
<laughs> 됐습니다.
이미 포커는 못 치잖아.
윷놀이 포커 몰라요.
파춘 친 다음에 근데.
나 포커 못해. 화투 좀 쳐.
그래.
<laughs>
네.
오케이.
일단 티켓님 미션 걸렸으니까 티켓님 미션으로 한 판을 하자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좋아. 가자. 그러니까요. 너무 목숨 걸까봐.
아, 그니까.
뭐가
오케이.
우리 의상할 수도 있어, 그러다가.
부러지겠는데.
<laughs>
아, 씨발! 이거 친목 도모하자고 이거 윷놀이 하는 건데, 추석에. 흑설냥 죽여!
알았어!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알았어! 여기 박아놔 일단.
아, 많다, 많다.
먹을 거 많다, 먹을 거 많다.
발판 많다.
<laughs> 안 돼, 할머니!
아, 할머니 존나 잘 나가.
할머니 잘 되네.
오, 할머니 미쳤어.
와, 할머니 미쳤다. 징검다리 밟고 갔어.
와, 할머니 살인마 일행 맞네. 간다, 도박 간다.
와. <laughs>
도박 간다, 도박 간다! 무조건 인생은 도박이지.
바로 잡혔죠?
인생은 도박이지.
바로 잡혔죠?
<laughs>
할머니 육기통에 잡혀버렸죠?
아니, 할머니 살인마 일행 미쳤어.
뭐?
뭐야?
어?
잠깐만. 저렇게 하면?
미쳤다.
저렇게 된다고? 개 같은 게임.
아이씨, 할머니 발판으로 그만 쓰세요.
와, 분신술 했다, 방금. 아, 진짜.
아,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다 죽이네.
와.
에반데?
일랭살인마 개빡세네.
<laughs> 인생살인마 개쩌는데?
<laughs> 일랭 할머니 개빡세네, 진짜. 김미미 캐릭이 뭐냐? 저거구나, 여시구나.
엥? 엥?
합쳐, 합쳐, 합쳐.
아, 또 잡힐 것 같은데?
이걸 합치라고?
합쳐?
<laughs> 이걸 왜 합쳐?
저거라.
야! 와, 그거 이렇게 먹으려고 합치라 그랬네.
와, 진짜. 와, 저건 진짜, 와.
와.
그들만의 리그 진행 중입니다.
개.
네.
들어가야죠, 이건.
싫어. <laughs> 싫어.
말하는 거 반대로 하네.
아, 악마의 속삭임이다.
그냥 청개구리다, 청개구리야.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달다, 달다, 달다.
아니.
점수작 시작합니다. 하나.
점수작, 씨발.
점수작 시작합니다.
아니, 점수작 개오바야.
하나. 둘. <laughs> 점수작 들어갑니다잉. 점수작 들어갑니다. <laughs> 여기서 도까지 점수작 들어갑니다.
<laughs> 미친 또라이네, 아주 저거.
<laughs>
와.
아, 달다 달어.
이제 다른 사람이 꼴찌하면 원하는 게임, 1등이 원하는 게임.
오케이.
네.
진짜 찐막판 갑시다. 고!
레스기.
오케이.
야, 윷 던지기네, 이번에.
아, 윷던지기.
어렵네.
윷던지기?
짱군이 가자. 아, 로얄로드네, 로얄로드.
나이스. 나 나이스. 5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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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조.
진짜.
5조, 5조, 5조.
레드카펫 깔았네.
와, 로얄로드의 백도!
근데 씨발 안 나왔어. 와.
로얄로드의 백도!
<laughs> 오케이.
로얄로드 1stack? 저걸 밟고.
아니.
아, 너무 달아요.
와.
<laughs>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어머.
개개.
런이요.
예. 오, 걸.
걸. 와, 드디어 개에서 탈출했다.
걸. 이제 걸 나온다.
이름이. 오, 까비?
로얄로드 세팅돼 있고.
봐봐.
이걸 과연?
오케이. 만들어진다.
감사합니다.
이걸 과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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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아니,
와!
와우!
전판 이렇게 나오지.
이건 1등 해야 돼. 지금 내가 꼴찌야.
개!
<laughs>
잡고.
아, 잡아도 돼요.
잡았다.
잡아도 돼요. 점수. 괜찮아.
이거 제발,
써니님만 들어가면 돼.
일단 꼬린하고.
기적을.
써니님 들어가요.
꼬린 점수
기적을.
가자.
없는데?
제발 가자.
기적, 업고 가야 돼. 기적을!
아, 기적?
이기면?
이걸 기적을? 이게 기적이야?
내가 이기면 흑설량이야.
안 돼!
이야!
내가 이기면 흑설량이야.
끝! <laughs>
기적을!
내가 이기면 흑설량이야.
기적을!
내가 이기면 흑설량이야.
여기서 낙 한 번!
이길 수 있어!
낙 한 번!
와!
윷 한 번만 주세요!
잠만!
윷 한 번만 주세요!
잠시만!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잠시만요! 할머니 말은 판자님.
네.
예!
판자님.
네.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그러니까 할머니가 판자예요.
윷 한 번만, 윷 한 번만. 아니야! 병신아! 그거 나올 때 아니야!
<laughs> 와!
예.
흑설량한테 무슨 똥겜 시키지?
아, 빡가네.
똥개명나네.
아, 무슨 똥겜 시키지? 좀 괴로워하는 거 뭐 없어?
야.
사이퍼즈 해야겠다.
와우.
사이퍼즈.
인정?
어메이징.
와, 사이퍼즈.
야.
인정, 인정? 인정? 이거 사이퍼즈 해야지.
아, 이악 물고 안 깔고 있었는데, 씨.
내가 아무한테 안
<laughs>